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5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엔비디아의 신화가 증명하는 내용을 토대로 TQ에 제가 투자하는 이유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엔비디아 통해서 나스닥 100의 우상향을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TQ에 투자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 전에 오늘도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에 대한 책 내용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바로 성장은 유전자 코드의 핵심이다 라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은 살아있다 라는 정의를 어떻게 내리고 계신가요? 이 책에서는요, 바로 성장한다는 것이 바로 살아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쵸? 살아있는 모든 것은 성장하고 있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저와 여러분 또한 계속 성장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바닷속의 산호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산호를 보면요, 성장과 변화를 멈추면 죽어있는 돌일 뿐이죠. 따라서 성장은 생명의 원칙이고요. 키가 자라고 몸무게가 커지는 단순한 물리적 성장이 그런데 전부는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목표를 향한 성장이죠. 즉 진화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긍정적으로 말이죠. 진화는 생존 능력을 키우기 위한 성장이고 발전해 나가는 성장을 말합니다. 아이들 한번 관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요, 요즘에 아이들을 관찰하고 있는데 평생에 걸쳐 이제 성장하고 배우는 것이 인간의 본성임을 알게 되더라고요. 아이들은요, 끊임없이 탐구하고요, 새로운 것에 겁없는 호기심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경험을 강렬하게 추구하죠. 이 책의 내용처럼요. 아이들은 모험을 즐기고요. 가끔 이제 엎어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무릎 까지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고 엄청난 그런 자신만의 힘이라고 할까요? 그 힘을 추진력으로 바꾸는 게 또 아이들의 성장 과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번 보시죠. 엔비디아가요, 어떻게 보면 진화를 하는 거죠. 오늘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에 나온 것처럼 성장하는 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시가총액 3조 9,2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5,400조 원, 엄청나죠. 어떻게 보면 코스피를 다 살 수 있는, 그래도 남는 그런 시가총액을 가진 게 엔비디아입니다. 기업의 왕좌를 차지했죠. 시가총액 1위 기업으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와 견주는 그런 기업이 됐습니다. 단순한 한 기업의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는 성공을 넘어서서 우리가 투자해야 할 미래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저는 기술주 중심에 지금 우뚝 서 있는 게 엔비디아고요. 나스닥 100 지수의 장기적인 우상향 또한 이끌어가는 게 엔비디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비디아 제가 주봉 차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엔비디아 역시 상승했죠. 보면은 주봉 차트 최고점을 지금 갱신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여기가 최고점이었는데요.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했습니다. 그럼 새로운 시세를 주겠다라는 게 바로 엔비디아. 무려 160달러까지 왔죠. 어디까지 진행될지는 모르겠으나 새로운 시세만을 줄 겁니다. 그러다 조정이 오면 이 돌파한 자리까지 찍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때가 또 오겠죠. RSI 봤을 때는 슬금슬금 올라와서 지금 어느 정도 과열된 상황이다 라는 게 어떻게 보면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봐도요. 지금 익스트림 그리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어떤 미국 증시를 대할 때는 보수적으로 대하셨으면 좋겠고요. 엔비디아 독주라고 적어봤고 AI 혁명은 이제 시작이다. 그쵸? 최근 뉴스는 온통 엔비디아 이야기로 가득하죠. 불과 4년 만에 시가총액 8배나 폭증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넘어선 이 현상, 바로 인공지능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만들어낸 결과이지 않을까요? 엔비디아는 생성형 AI 모델 학습에 필수적인 고성능 GPU 시장을 사실상 독점한 독과점 기업이죠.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메타, 알파벳, 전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AI 데이터 센터 구축에 수십억, 수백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는 현실에서 모든 투자의 최종 수혜자는 어디가 될까요? 바로 엔비디아가 되는 거죠. 젠슨 황 엔비디아 CEO는 AI는 산업혁명보다 더 큰 변화가 될 것이라고 단언했고, 지금 그의 말처럼 우리는 지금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가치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단순히 반도체 칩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AI라는 새로운 산업의 기초 건설자로서 미래 인프라를 통째로 제공하는 플랫폼 기업이라는 점에서 비롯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엔비디아 성공이 나스닥 100의 우상향을 의미할까요? 그럼 여기서 핵심적인 질문이 나오는데요. 한 기업의 성공이 어떻게 시장 전체의 미래를 보장하는가입니다. 그 답은요, 나스닥 100 지수 구성에 있는데요. 한 두 가지 정도를 정리해보면 혁신기업의 집합체가 바로 나스닥 100이죠. 금융주를 제외한 시가총액 상위 100개의 비금융기업으로 구성되어 있다.
라는 부분. 그런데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테슬라까지 시대를 선도하는 혁신 기술 기업들이 모두 모여있는 곳이 바로 나스닥 100입니다. 그리고 강력한 선순환 구조도 바로 이 나스닥 100이죠. 엔비디아 지속적인 성장은 어디서부터 이루어질까요? 그렇죠. 여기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테슬라 등등의 AI 기술에 대한 투자에서 비롯된 게 엔비디아의 성장으로 되는 거죠. 엔비디아 성장은 빅테크 기업의 AI 투자 확대, 그리고 서비스 혁신의 동반 성장이라는 강력한 선순환 성장 엔진이 구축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엔비디아의 폭발적인 성장은 개별 기업의 약진을 넘어서서 AI 혁명인 나스닥 100 지수 전체를 강력하게 견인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래서 전 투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100이에요. 확신을 수익으로 연결하는 강력한 도구가 또 뭐가 될까요? 그쵸? 바로 3배 레버리지 TQ가 되지 않을까요? 나스닥 100의 장기적인 우상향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면 투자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할 건가에 대한 고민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고민을 하다가 TQ를 찾게 되었고 지금 투자하고 있죠. TQ는요, 나스닥 100 지수의 1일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한 레버리지 ETF입니다. 쉽게 말해서 나스닥 100 지수가 하루에 1% 상승하면 3% 상승하는 게 바로 TQ. 하지만 1% 하락을 한다면 또 3%, 3배로 하락하는 게 TQ죠. 그래서 절대 저는 몰빵 투자하지 않고 있고요. 딱 10%만, 제 가용자산의 10%만 딱 띄워가지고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TQ에 대해서 좀 볼까요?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TQ는 2014년 12월 16일 최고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ABC 조정을 쭉 받았습니다. 역시나 상승을 했으면 조정은 필연적이죠. 그런데 이때만 해도요, 이 음봉을 보면 지지선을 다 깨고 내려왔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최저점 까지 떨어질까 했는데 결국은 떨어졌지만 좋은 양봉이 이렇게 나왔죠. 직전 음봉 다 잡는 양봉. 그리고 지금 좀 우려스러운 게 이 갭이 발생한 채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한다면 새로운 시세를 주겠지만, 만약에 음봉 낀 돌파라든가 가짜 돌파일 때는 여기 이 갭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RSI 봤을 때는 슬금슬금 지금 과열 상태로 올라오고 있죠. 물론 어떻게 보면 이러한 구조는요, 하락장에서도 3배 손실을 의미하는 게 또한 TQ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높은 변동성과 위험성을 내포하는 게 TQ죠. 단기 예측이나 횡보장에서 불리할 수 있다라고 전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AI 혁명이 주도하는 거대한 기술 성장의 사이클 속에서 나스닥 100이 꾸준히 우상향할 것 같다라는 믿음이 공부를 통해서 바로 잡게 되면요, 이런 상승 추세장에서 TQ의 3배 레버리지는 복리효과와 맞물려 엄청난 비교할 수 없는 폭발적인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 투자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 오늘도 매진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결론적으로요, 엔비디아가 열어젖힌 AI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4차 산업혁명의 초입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는 일시적인 테마가 아니라 경제 전반을 바꿀 수 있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고요. 돈도 많이 벌고 있고요. 이 혁신의 중심에는 나스닥 100이 있고요. 그 성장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엔비디아의 신화가 보여주는 강력한 성장 모멘텀이 AI 혁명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나스닥 100 장기 우상향을 확신한 투자자에게 TQ는 부의 증대를 가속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도구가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높은 수익률, 높은 위험 동반한다는 사실 또한 명심하시고 자신의 투자 원칙과 감내 가능한 위험 수준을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에 나온 이 성장, 유전자 코드의 핵심인 이 성장, 살아있다라는 정의 다시 한번 머릿속에 떠올리시면서요. 오늘도 공부하시고 성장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